낙동강의 발원지인 경북 상주군 서불면 대장리를 시작점으로 부산 낙동강 하류까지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낙동강 칠백 리 길이라 한다. 낙동강 하구 대천천에서 구포역까지 펼쳐진 화명생태공원과 구포역에서 삼락생태공원까지 낙동강 다리를 건너면 제주생태공원, 그리고 을숙도 공원과 철새도래지까지 이어진 부산 낙동강 칠백 리 길. 오늘은 그중 화명생태공원과 감전 야생화 단지를 찾아보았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행을 가지 못하는 답답한 일상에 집 근처 화명생태공원을 찾은 부산 사람들. 자전거를 타고 시원하게 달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 가슴이 시원해진다.
어, 요새 코로나도 많이 유행돼서 위험한 것도 많고 해서 주로 자전거를 주로 탑니다. 일 년에 반년은 이 힐링하면서 멋지게 즐기고 있어요.
낙동강을 끼고 달리는 기분 정말 상쾌합니다. 낙동강 칠백 리 길을 꼭 완주하고 싶군요.
그리고 이곳에서는 낙동강 칠백 리 축제, 구포나루 축제, 동물사랑 문화축제, 걷기 대회 등의 다양한 행사도 만나볼 수 있다. 이번에는 낙동강 칠백 리 길의 또 다른 명소인 감전 야생화 단지를 찾아가 보았다.
여기는 감전 야생화 단지입니다. 오늘 제가 감전 야생화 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를 따라오세요.
총 면적 약 이만 사천 평이고 모두 팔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다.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시원과 팔각정을 이쁘게 꽃단장하고 있다. 일 구역에서는 방풍, 샤프란, 이 구역은 노랑 원추리, 삼 구역은 쑥부쟁이를 볼 수 있다. 사 구역에서는 검계국, 오 구역 돌단풍과 꽃범의 꼬리, 육 구역은 천인국, 루드베키아, 칠 구역 맨드라미와 마시멜로, 팔 구역은 장구채, 박하, 개패랭이 등을 볼 수 있다. 전시원에는 마가렛, 부처꽃, 팔각정에는 꽃무릇과 작약, 부용 등 약 백삼 종의 야생화를 감상할 수 있다.
꽃이 피는 계절이면 부산시 여러 단체에서 분양을 받아갑니다. 부산을 푸른 도시로 가꾸는데 일조를 하는 곳입니다.
초겨울 수고하시는 분들 덕분에 아름다운 꽃들을 볼 수 있는 내년 봄이 기다려진다. 코로나 시대 멀리 있는 여행지를 그리워하던 마음을 접고 집 근처 화명생태공원 감전 야생화 단지를 찾아보니 행복은 그리 멀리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.